그럼 지금부터 CSO 조직의 안전품질 혁신 방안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.
임직원 여러분, 안전과 품질은 경영과 분리될 수 없는 핵심 가치입니다. 안전하지 않는 회사는 생존이 불가능하고 지속될 수 없습니다. 우리 모두 다시 함께라는 슬로건으로 하나가 되어 최선을 다한다면 위기를 빠르게 극복하고 지금보다 더 좋은 회사로 거듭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.
기술 검토를 강화하여 위험 요소, 리스크 등을 발굴하고 설계 개선안을 적극 수립하는 등 설계 안정성 검토를 의무화할 예정입니다. 기술 기반의 안전관리 체계를 구축하고서 업계 최고의 품질 혁신에 앞장서는 품질 혁신 부문으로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.
위험 사항이 발견되면 바로 현장에서 알려서 체크하고 개선되고 해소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과정이 좋으면 저는 결과도 좋다고 봅니다. 과정을 우리가 하나하나 잘 밟아서 이행을 하면 좋은 결과가 나타나리라고 봅니다.
안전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 돼 있지 않습니까? 이게 고객의 신뢰와 연결되기 때문에 그거는 어느 정도 우리가 안고 가야 될 문제고요. 지금 하시는 품질과 안전에서 같이 다 노력해서 안전과 품질을 좀 먼저 진행을 하고요. 뒷단에 그걸 효율화로 따라가는 그 순서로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상으로 안전품질 혁신 방안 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.